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포터 최혜빈입니다. 미리내 마을에 찾아왔습니다. 아, 여기 오니까요, 공기도 너무 좋고 물도 맑고요, 그리고 풍경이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쁜 미리내 마을 오늘 최미선 사무장님이 구경시켜 주신다고 하거든요. 자, 그럼 제가 한번 찾아뵙고 마을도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미리내 전통 체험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선배. 사무장님 맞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저 오늘 마을 구경 좀 시켜주세요.
아, 네.
네.
마을이 참 조용하고 아름답거든요.
아, 네.
오늘 그 아름다움을 많이 느끼실 수 있도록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따라다닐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어, 가볼까요?
네.
어디로 가면 돼요? 사무장님, 여기 어디예요?
아, 네. 여기는요.
네.
지금 저희 라벤더 온실 체험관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는 호, 허브의 여러 가지 좀 종류가 있고요.
아, 네.
저희 체험 활동 중에 어, 이 라벤더를 이용해서 물비누를 만들어요.
네.
천연 물비누를. 네, 그래서 라벤더와 soapwort라는 그 허브 일종이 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그 호포, soapwort는 비비면 네, 거품이 나는.
음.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아토피 있는 친구들이나 여드름 있는 친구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천연 재료가 되고 있어요.
어, 네. 음.
그래서 그것으로 네, 물비누를 만들어서 하는 체험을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얘는 좀 다르게 생긴 것 같아요.
네. 아, 얘는 이제 민트 일종이고요.
네. 아, 아,
네, 물비누를 만들기도 하고요. 네, 이제 민트 향이 조금 강하신 게 있잖아요.
네.
강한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라벤더로 네, 같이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진짜 너무 예쁘다.
네.
네. 아, 걷기만 해도, 와, 아, 지금 이렇게 구름다리도 건너면서 <laughs> 진짜 사무장님한테 더 들을 얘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음, 네.
근데 좀 자리를 옮겨서 좀 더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디 예쁜 데가 있을까요?
네. 네, 네.
좀 앉아있기?
아, 네. 네. 그럼 저희 네, 장소를 안쪽으로 좀 옮겨서 함께 이야기 좀 나눠보시죠.
네.
네.
네, 그럼 가보실게요.
네.
네.
네. 아마 지금 오시면서 느끼셨을 것 같지만, 예, 가을의 정취가 아주 물씬 풍기고 있죠.
네.
그래서, 어, 조용하고, 네, 아름답고, 네, 또 맑은 물이 좀 흐르고 있는, 네, 그런 곳입니다.
네. 음. 음. 어, 미리내 마을 이름도 되게 예뻐요.
네.
순 우리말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여기가 천주교 신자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계세요.
네.
그리고 유명한 미리내 성지가 있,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어, 예전에 천주교 신자들이, 어, 천주교에 이제 박해가 있을 때 천주교 신자들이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들기 시작하시면서 이제 낮에는 뭐 밭을 일궈서 생활을 하시고 어, 밤에는 호롱불을 켜놓고 기도를 하셨대요.
음. 음, 네.
근데 그 모습이 마치 밤하늘에 반짝반짝 빛나는 은하수와 같다, 별과 같다. 그래서 그때부터 미리내 마을이라고, 네, 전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 음. 어, 너무 예쁘다.
네.
<laughs> 이름도 예쁘고 의미도.
네. <laughs> 네네.
저희가 여기서 인터뷰하는 이유도 있잖아요.
네. 아, 네, 맞아요. 여기가 정말 이 은행나무 쉼터라고, 네, 아주 오래된 우리 은행나무고요.
네. 음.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고, 네, 그래서 이곳에 많이 사람들이 찾아오셔서 뭐 소풍을 즐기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저처럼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네, 뭐 드라마 촬영도 하는 곳, 하는 곳으로 좀 많이 아름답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어, 우리 사원장님은 그럼 미리내 마을 출신이세요?
수도권에 살고 있던 <laughs> 사람인데요.
<gasps> 아, 네네.
<laughs> 네, 그런데 음, 좀 쉴 공간을 조금 찾아서, 네, 있다 보니까, 네, 이렇게 안성이라는 곳에, 네, 이 미리내에 오게 되었는데요.
어, 어, 그거 어떻게 오신 거예요? 네. 네.
저도 한 십일 년 정도 됐어요. 저희 마을이 미리내 전통 테마 마을이고 또 인성학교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에요.
네. 아, 네.
그래서 뭐 계절 체험, 네, 또 테마 체험 등을 하고 있는데요. 뭐 아이들 농사 체험부터 시작해서 뭐 고구마, 감자, 옥수수 등을 수확하는 수확 체험이 이루어지고요.
음. 음. 네.
전통 두부 만들기. 네.
음.
좀 일상에 지치신 분들이 오셔서 아마 쉼을 좀 많이 얻을 수 있는 공간일 것 같아요.
음. 네.
저희가 워낙 자연 환경도 너무 좋고, 네, 공기도 좋고, 네, 그리고 마을 인심도 굉장히 좋아서 아마 오시면 그런 편안함을 많이 다 느끼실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마을의 따뜻함이 느껴지는 게요.
아, 네.
진짜 어떤 분이 오셔도 마을이 포용을 하겠다.
음.
약간 이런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아, 네. 네네.
어, 진짜 그럴 곳인 것 같아요. 어, 앞으로 우리 영상 보고 또 미리내 마을에 많은 분들이 정말 찾아와 주시고 귀촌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어, 지금 아마 모두가 좀, 네, 지쳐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저희가 감사하게도 이렇게, 어, 하나하나 일상을 조금 회복해 나가는 지금 시기이잖아요.
음.
그래서 모두가 조금, 음, 힘을 내고 또, 네, 건강하게 또 우리 모든 것을 좀 잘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음.
또 저희 미리내 마을도 그에 발맞춰서 또 많은 것들을 좀 준비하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 있을게요. 네, 언제든지 쉼이 필요하시면 찾아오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미리내 마을로
오세요.